안녕하세요. 해바라기 수학교실의 오쌤입니다. 오늘은 반비례 관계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죠. 피자 한 판을 혼자서 먹을 때 그 양을 일이라고 합시다. 둘이서 똑같이 나누어 먹을 때는 한 사람의 몫은 이분의 일이 되겠죠. 한 판을 이로 나눈 양이라는 뜻이죠. 세 명이서 나눌 때는 한 사람의 몫은 삼분의 일이 되죠. 네 명이라면 사분의 일이 되고 다섯 명과 똑같이 나눌 때는 오분의 일이 되겠죠. 피자 한 판을 함께 나누어 먹는 인원수와 그에 따른 나의 몫을 대응표를 이용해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인원수가 늘어날수록 나의 몫은 줄어들죠. 인원수라는 변량을 변수 x로 나타내고 나의 몫을 y로 나타내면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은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때 x의 값이 일에서 이로 두 배가 될 때 y의 값은 정확하게 이분의 일 배가 되고 x의 값이 일에서 삼으로 세 배가 될 때 y의 값은 정확하게 삼분의 일 배가 됩니다. 또 x가 네 배가 되면 y는 정확하게 사분의 일 배가 되죠. 이렇게 x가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될 때 y는 이분의 일 배, 삼분의 일 배, 사분의 일 배가 되면 x와 y 사이에는 반비례 관계가 성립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몫은 피자 한 판을 인원수로 나눈 양이므로 x와 y 사이의 관계를 y는 x분의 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삼백 쪽의 책을 하루에 일정하게 x쪽씩 y일 동안 읽습니다. 하루에 읽는 양과 책을 다 읽기까지 걸리는 시간 사이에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시오. 예를 들어 하루에 열 쪽씩 읽으면 책을 다 읽기까지 며칠이 걸릴까요? 삼백 쪽을 십으로 나눠보면 알 수가 있겠죠. 총 삼십 일이 걸리겠죠. 대응표를 이용해서 정리해보면 하루에 한 쪽씩 읽으면 삼백 일이 걸리고 하루에 두 쪽씩 읽으면 백오십 일이면 다 읽게 되겠죠. 세 쪽씩 읽으면 백 일이 걸리고 사 쪽씩 읽으면 삼백 쪽을 하루에 읽는 양인 사로 나눈 값 칠십오 일이 걸리겠죠. 하루에 삼백 쪽을 읽으면 하루면 다 읽게 되는 거죠.
하루에 읽는 양을 두 배로 하면 걸리는 시간은 이분의 일 배가 되고 읽는 양을 세 배로 늘리면 걸리는 시간은 삼분의 일 배가 됩니다. 하루에 읽는 분량이 네 배가 되면 걸리는 시간은 사분의 일 배가 되죠. x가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될 때 y의 값은 이분의 일 배, 삼분의 일 배, 사분의 일 배가 되면 x와 y 사이에는 반비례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하고 y는 x에 반비례한다라고 합니다. 총 삼백 쪽을 하루에 읽는 분량인 x쪽으로 나눠보면 총 며칠이 걸리는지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y는 x분의 삼백으로 나타낼 수 있는 이 식을 x와 y 사이의 관계식이라고 합니다. 관계식이 y는 x분의 a 형태로 나타내질 때 y는 x에 반비례하게 됩니다. 양변에 x를 똑같이 곱해보면 x 곱하기 y는 a라는 식이 나오죠. x와 y가 서로 반비례할 때는 x와 y를 곱한 값이 항상 일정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x와 y의 곱이 삼백으로 일정하죠. 한쪽씩 삼백 일을 읽는 것도 삼백 쪽이 되고 두 쪽씩 백오십 일, 즉 이 곱하기 백오십도 삼백 쪽이죠. 세 쪽씩 백 일도 삼 곱하기 백으로 삼백 쪽이죠. 이렇게 x와 y의 곱이 항상 삼백으로 일정합니다. 쌤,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면 반비례 관계인가요? 아닙니다. 그렇게 단정 지을 수가 없습니다. 좀 더 살펴보기로 하죠. 삼십 센티미터 높이의 원기둥 모양의 물통에 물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물을 빼기 시작하면 일 초에 오 센티미터씩 일정하게 물의 높이가 줄어든다고 할 때 시간의 변화와 물의 높이 변화 사이의 관계에 대하여 생각해보죠. 영 콤마 삼십은 지금 현재 물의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라는 뜻입니다. 물을 빼기 시작하고 시간이 흐르면 물의 높이는 줄어들죠. 일 초에 오 센티미터 줄어들고 또 일 초에 오 센티미터 줄어들어서 육 초 만에 물의 높이가 영이 되었습니다. 일 초 간격으로 물의 높이 변화를 대응표로 정리해보죠. 시간이 흐를 때, 즉 x의 값이 증가할 때 물의 높이, 즉 y의 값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물의 높이는 시간에 반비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시간이 일 초에서 이 초로 두 배가 됐을 때 물의 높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로 변했죠. 물의 높이가 이분의 일 배, 즉 반으로 줄어들지 않았죠.
x의 값이 세 배가 됐을 때 y의 값은 삼분의 일 배로 줄어든 것은 아니죠. 따라서 x와 y는 반비례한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감소한다고 반비례 관계가 성립하는 것은 아닙니다. x와 y가 반비례하지 않을 때는 x와 y를 곱한 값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잠깐 정리하고 가죠. x와 y가 반비례할 때는 x와 y의 곱이 항상 일정합니다. 따라서 y는 양변을 x로 나눈 값 x분의 a로 나타낼 수가 있죠. 따라서 x와 y가 반비례하는 것을 찾을 때는 x와 y를 곱했을 때 그 값이 일정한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두 수를 곱한 값이 이십이죠. 그런데 이 두 수의 곱은 삼십이죠. x와 y를 곱한 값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y는 x분의 a라는 식으로 관계식을 나타낼 수가 없죠. 이번에는 두 수의 곱이 육십이죠. 여기도 육십이 되고 여기도 육십이죠. 이렇게 x와 y의 곱이 육십으로 일정합니다. x와 y를 곱한 값이 육십으로 일정하므로 y는 x분의 육십이라는 관계로 xy의 관계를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예를 들어 x의 값이 오에서 십오로 세 배가 되었다면 y의 값은 정확하게 삼분의 일 배가 됩니다. x와 y는 반비례합니다. x와 y가 반비례할 때 다음 표를 완성하시오. x와 y를 곱한 값이 삼십으로 일정해야 되겠죠. x와 y를 곱한 값이 삼십으로 일정하고 y는 x분의 삼십이라는 관계가 성립해야겠죠. 십오와 짝이 되는 x의 값은 이가 되고 x가 오일 때는 y의 값이 육이 되겠죠. x가 십일 때는 곱해서 삼십이 되는 y의 값이 삼이 되겠죠.
수미는 초콜릿 열두 개를 구입했습니다. 하루에 엑스 개씩 먹으면 며칠 동안 먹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초콜릿이 열두 개니까 하루에 세 개씩 나누어서 먹으면 사 일 동안 먹을 수 있겠구나 라고 계산을 하는 거죠. 이때 초콜릿 열두 개는 상수입니다. 변하지 않는 수죠. 하루에 몇 개씩 며칠 동안 먹는지는 변수입니다. 문자 x와 y를 이용해서 나타내 줄 수가 있죠. 이렇게 x와 y 사이의 관계를 문자를 이용해서 나타낸 식을 x와 y 사이의 관계식이라고 합니다. 관계식이 y는 x분의 a 형태로 나타내지면 x와 y 사이에는 반비례 관계가 성립하죠. 또 양변을 x로 똑같이 곱해보면 반비례 관계에서는 x와 y의 곱이 일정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응표를 이용하여 하루에 먹을 초콜릿의 개수를 정할 때 각각 며칠 동안 먹게 될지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죠. 예를 들어 한 개씩 십이 일 동안 먹거나 두 개씩 육 일 동안 먹을 수도 있겠죠. 이 대응관계를 좌표 평면 위에 점을 찍어 나타낸 것이 그래프죠. 각 점의 좌표를 나타내보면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 이 콤마 육은 하루에 두 개씩 육 일 동안 먹는 경우죠. x와 y를 곱하면 십이가 됩니다. 두 개씩 육 일 동안 초콜릿 열두 개를 먹는다는 거죠. 세 개씩 육 일 동안 먹어도 초콜릿은 열두 개고 네 개씩 삼 일 동안 먹는 초콜릿도 열두 개죠. 모두 x와 y를 곱했을 때 십이가 나오는 x와 y의 순서쌍을 점을 찍어 나타낸 거죠. 그래프는 점으로 표시되는 경우도 있고 무수히 많은 점들이 모여서 선을 이루게 되는 경우도 있죠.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죠. 넓이가 십이 제곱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x, 세로의 길이를 y라 할 때 x와 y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죠. 넓이가 십이 제곱센티미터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로의 길이가 변하면 세로의 길이도 따라서 변하겠죠. 가로와 세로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성립하게 되는지 관찰해보죠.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십이 제곱센티미터입니다. 가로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면 세로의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겠죠. 넓이가 일정할 때 가로의 길이가 늘어나면 세로의 길이는 줄어들겠죠. 가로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면 세로는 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x의 값이 두 배가 될 때 y는 이분의 일 배가 되었죠.
가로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가 되면 세로의 길이는 사 센티미터가 되죠. x의 값이 세 배가 되었더니 y의 값은 삼분의 일 배가 되었죠. 가로가 사 센티미터가 되면 세로는 삼 센티미터가 되고 가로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로 늘어나면 세로의 길이는 이 센티미터로 짧아지죠. 가로의 길이가 점점 길어져서 십이 센티미터가 되면 세로는 일 센티미터가 되겠죠. x가 일에서 십이 센티미터로 열두 배가 되었을 때 y는 십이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로 십이분의 일 배가 되었죠. 세로의 길이는 가로의 길이에 반비례합니다. 가로와 세로를 곱한 값은 항상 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양변을 x로 똑같이 나누어 보면 y는 x분의 십이라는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반비례 관계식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좌표 평면상의 직사각형을 그렸을 때 이 점의 x좌표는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의미하죠. 또 y좌표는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점의 x좌표와 y좌표를 곱한 값은 직사각형의 넓이를 뜻하겠죠. 이 점들은 모두 x좌표와 y좌표를 곱한 값이 직사각형의 넓이, 즉 십이가 되는 점들이죠. x와 y 사이의 관계가 x 곱하기 y는 십이, 즉 y는 x분의 십이를 만족하는 x, y의 순서쌍을 좌표 평면 위에 점을 찍어 나타낸 거죠. y는 x분의 십이를 만족하는 점들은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일 x와 y의 값이 모든 수의 범위 안에서 변할 수 있다면 반비례 그래프는 이런 곡선을 그리게 됩니다. 반비례 그래프의 특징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죠. x의 값이 무한히 커지더라도 x와 곱해서 십이가 되는 y의 값은 존재합니다. 무한히 작은 수겠죠. 이때 x와 y는 모두 양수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가 무한히 뻗어나가더라도 x축과 만나지 않습니다. 또 x의 값이 무한히 작아지더라도 예를 들어 천분의 일, 만분의 일, 십만분의 일로 작아지더라도 x와 곱해서 십이가 되는 y의 값은 존재합니다.
그러나 x의 값이 아무리 작아져도 영이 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 그래프는 y축에 끝없이 가까워하는 지지만 절대 y축과 만나지는 않습니다. 즉 그래프가 일사분면을 벗어나지 않는 거죠. 그런데 만일 x의 값이 음수로 변할 때는 음수와 곱해서 십이가 나오는 y의 값도 음수겠죠. 따라서 삼, 사분면에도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일, 사분면에 이, 육이라는 점이 있다면 이 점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위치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이 있습니다. 삼, 사라는 점이 그래프 위에 있다면 이 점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위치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라는 점이 반드시 있습니다. 사, 삼이라는 점이 그래프 위에 있다면 이 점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위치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이 있습니다. 육, 이라는 점도 이 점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위치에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라는 점이 반드시 있게 되죠. 십이, 일도 이 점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위치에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일이 그래프 위에 있게 됩니다. 이렇게 쌍으로 그려지는 이런 곡선을 쌍곡선이라고 합니다. 반비례 그래프의 특징은 쌍곡선이라는 거죠. 반비례 그래프의 이런 특징 때문에 넓이가 같은 직사각형들이 생깁니다. 이 두 직사각형은 넓이가 각각 십이로 같죠. 이 두 개의 직사각형도 넓이가 각각 같죠. 이렇게 두 개의 직사각형도 넓이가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넓이는 각각 십이가 되죠. 이렇게 두 개의 직사각형의 넓이가 서로 같기 때문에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게 되면 사각형의 넓이는 이 사각형의 넓이의 네 배가 되겠죠. 이 사각형의 넓이가 십이이므로 전체 사각형의 넓이는 십이의 네 배, 사십팔이 되는 거죠. 잠깐 정리해 봅시다. 반비례관계 y는 x분의 이십사의 그래프 위에 한 점 C에서 x축, y축에 수선을 그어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 하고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 할 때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Y는 x분의 이십사의 그래프 위에 한 점 C가 있습니다. 이 점은 정해져 있는 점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프 위에 어느 점이든 상관이 없죠. 이 점에서 x축에 수선을 그었을 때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 하고 y축에 수선을 그었을 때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하면 원점이 O일 때 오에이씨비라는 직사각형이 생기죠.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점 C의 위치가 어디에 있더라도 직사각형의 넓이는 변함이 없겠죠. 점 C의 좌표를 X와 Y로 놓으면 X와 Y를 곱한 값은 이십사가 되겠죠. 그런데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가 점 C의 X좌표에 해당하죠. 가로의 길이가 X이고 세로의 길이는 점 C의 Y좌표에 해당하죠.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X 곱하기 Y이고 그 값은 이십사가 됩니다. 그래프를 보고 관계식을 구하여라. 그래프 위에 좌표를 알 수 있는 점의 위치를 찾아보죠. 이 점의 좌표가 일 콤마 삼이네요. 원점과 대칭이 되는 위치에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삼도 보이죠. 또 그래프를 따라가다가 보니까 삼 콤마 일이라는 점도 보이네요. 따라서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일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들은 모두 x와 y좌표의 곱이 일정합니다. 삼으로 일정하죠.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들은 x좌표와 y좌표를 곱했을 때 그 값이 삼이 나오죠. 따라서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y는 x분의 삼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쌤, 반비례 관계일 때는 x의 값이 증가할 때 항상 y의 값은 감소하나요? 아닙니다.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도 증가하는 반비례 관계도 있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 강의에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죠.